유니스트 바이오메디컬 공학과 교수 박종화입니다. 반갑습니다. 그렇게 생각, 그렇다고 생각합니다. 유전자 혹은 게놈을 왜 인류가 더 깊이 거의 철학적인 수준에서 해야 되냐고 하면, 지금 인류 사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다양한 이 갈등들 더 깊이 밑에 들어가면 이 사람들이 우주 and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을 어떻게 보느냐, 이거에 따라 이런 행동들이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, 생각합니다. 게놈을 다가 더 많이 알면 우리 자신에 대해서 어떤 존재인지, 어떤 식으로 결정을 내리고 어떻게 사회를 이루어가는지 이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 우리 사회는 혼자 사는 게 아니라 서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살거든요. 게놈 이런 걸 통해서 인류가 같은 목적을 가지고 어, 타인을 어떻게 이해하고 이런 것들이 가장 과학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우리가 뭐 나쁜 사람, 뭐 적, 생각이 다른 사람 이런 식으로 이제 이게 레이블을 붙이는데, 사실은 유전자적으로나 게놈적으로 조금만 더 깊이 들어가고 밑바닥으로 들어가 보면 그게 단순히 나쁘고 잘못된 게 아니라 사람의 성격 타입 다르듯이 다른 거거든요. 그럼 그 다른 차이점을 가장 과학적으로 이 받아들일 수 있게 하는 자, 자료를 제공하는 게 게놈인 겁니다. 그러면 내가 이런 행동을 하고 이렇게 생기고 이런 거는 내 게놈, 과학적인 그런 거에서 시작된 거지, 내가 뭐 누가 잘못됐기 때문에 나쁘기 때문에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가장 밑바닥부터 차이점을 인정하고 들어가는 것. 그 다음에 그 차이점을 우리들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뭐 잘못됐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어, 받아들이는 새로운 어떤 창문을 제공하는 게 이 게놈 연구고요. 나중에는 게놈 연구하고 심리학, 사회학 이런 게 다 연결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우리 자신을 다 더 알게 되고, 우리 자신을 알게 되니까 세상의 갈등도 더 잘 알게 되고, 근데 문제 해결도 훨씬 더 평화적으로 이성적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. 그래서 게놈 연구를 많이 하면 세계 평화가 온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인생 살면서 머리를 식혀야지, 몸을 쉬어야지 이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. 사람이 이렇게 굳이 머리를 식혀야 된다, 뭐 몸을 식혀야 된다, 이거는 제 생각에 사회적인 프레임워크입니다. 한국 사람이 언제부터 토요일 날 일요일에 있었나요? 옛날에는 그런 게 없었습니다. 이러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뭐 굳이 휴식을 취해야 된다, 뭐 이렇게 머리를 식혀야 된다 이렇다기보다 저는 항상 머릿속에 이제 있는 거는 내가 진짜로 어떤 가치 있는 절실한 소중한 걸 지금 하, 하는데 내가 얼마나 이렇게 막 재밌게 하느냐, 이제 그런 척도라고는 할까요? 그런 게 있습니다. 그런데 그런 것들이 이제 만족이 안 되면, 예를 들자면 연구를 하다가도 내가 뭐 노화에 관련 이런 게 막 궁금하고 그런데 어쩌다가 보면 좀 바, 바빠가지고 그런 걸 못 하고 있다. 그게 이제 일종의 머리 식히는 겁니다. 욕구가 생깁니다. 내가 진짜로 하고 싶었던, 진짜 소중한 게 뭔지를 한번 이게, 이게 생각이 들면서 막 그거를 이제 찾아보게 됩니다. 그러면 그게 이제 나만의 동굴인 거 비슷한 거죠. 진짜 내가 인생에서 원하는 거, 재미있어 하는 거, 진짜 소중한 가치. 그게 저한테는 뭐냐면 과학 연구입니다. 논문을 읽든지 동료들하고 하든지 진짜 그 문제에 몰입해서 해결할 때 그때가 쉬는 거고 그게 머리를 식히는 그런 겁니다. 아, 어릴 때는 강아지를 좋아했는데 고양이가 어, 일단 음, 깔끔하고요. 그 다음에 그 고양이하고의 상호작용의 이 저 정신적 그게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더 이게 지성적으로 느껴집니다. 그러니까 개는 감성적인, 굉장히 감성적이고 감, 뭐 감정적인 이런 그 교류를 할 수 있는 대상이고 상대편이고, 고양이는 그보다 훨씬 더 약간 지성적인, 이성적인 대화를 <laughs> 하는 그런 식으로 느껴집니다. 어, 요즘은 지구온난화가 돼서 어차피 겨울이 춥지도 않고, 요즘은 어, 여름에 이게 습기 있는 게 싫고 해서 저는 추운 겨울로 사는 게 더 좋겠습니다. 저는 길, 길고 오래 사는 걸 원합니다. 왜냐, 혹시라도 과학자들이 진짜로 수명을 완전히 어, 늘릴 수 있는 어, 과학기술을 발명할 수 있으니까요.